大家好, 안녕하세요. 저는 문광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덟 번째 강의가 시작됩니다. 여덟 번째. 자, 实在是. 좀 낯설 수 있는 단어죠. 实在라는 건 원래는 뭐 진실되다, 성실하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근데 여기는 지금 是라는 단어가 붙어서 어떠한 형용사를 강조할 때 쓰는 형태구나 이렇게만 좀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름답다 그러면 实在是를 붙이고 很漂亮 요렇게 붙여가면 여러분들은 实在是를 던지자마자 와, 중국어 잘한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자, 단어부터 한번 보시죠. 자, 처음에 나와 있는 단어 글자는 좀 낯설 수 있어요. 하지만 중국에 이렇게 길을 가다 보면 너무나 많이 들려오는 그 소리 哇塞,哇塞. 한 가지 명심하십시오. 앞에 있는 哇가 좀 길고요. 塞가 좀 짧아요. 哇塞 요렇게 하면 알아듣질 못합니다. 哇塞 이 말은 뭐냐? 우리나라 말로 감탄사예요. 아유 깜짝이야. 아이고 머니나 요런 느낌을 哇塞 발음을 흉내내십시오. 哇塞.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한국에 지금 나와서 돌아다니다가 어깨에 뭐가 딱 부딪히면 저도 모르게 한국인데 哇塞 이런 소리가 나와요. 자, 봅니다. 그 다음 付, 付 돈을 지불하다라는 동사고요. 자, 그 다음은 竟然,竟然 뜻밖의라는 부사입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坚持 시작. 坚持 견지하다라고 사전에 나오는데 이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유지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예문을 한번 보면 你应该坚持自己的原则。你应该坚持自己的原则. 목적어는 자신의 원칙을 뭐예요? 끝까지 坚持한다. 요런 느낌의 멋진 표현이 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밑줄을 좀 그어주시고 我们得坚持到底. 시작. 我们得坚持到底. 여러분 坚持到底는 앞으로 중국 사람한테 포기하지 마. 끝까지 가자. 아자아자. 이럴 때는 坚持到底 이런 말을 쓰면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 이런 느낌. 자, 오늘도 팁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길어요. 자, 이런 멘트라고 생각하세요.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 먹고 싶은 거 먹어라. 가고 싶은 것 가라. 보고 싶은 거 봐라. 이럴 때 우리는 이걸 모르니까 随便吧, 可以随便吧 이제 이러지 마시고 가운데 就가 들어오고 앞뒤에 의문대명사가 붙는 이런 특별한 형태를 외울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문장 위주로 가겠습니다. 사고 싶은 거 뭐든지 사라. 그러면 你想买什么就买什么. 앞뒤가 대꾸를 이루죠. 买什么就买什么. 근데 앞에 想이 붙었다는 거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 비슷한 형태로 갑니다. 가고 싶은 곳 가라. 그럼 뭐라고 그래요? 你想去哪儿就去哪儿. 어렵지 않죠? 想吃什么就吃什么.想去哪儿就去哪儿. 그 다음 마지막 보세요. 좀 길게 갔습니다. 자, 말하고 싶은 사람에게 말해라. 누구에게 말하고 싶으면 想跟谁说就跟谁说. 중요한 건 앞뒤가 대꾸를 이루는 것만 명심을 좀 하시고요. 저희는 대본을 통해서 어떤 느낌인지 다시 한번 파악을 좀 하겠습니다. 자, 패턴 활용 볼게요. 첫 번째, 와, 가격이 정말 싸다. 파란 색깔이 어디에 있어요? 정말이라는 단어. 이때 真的很便宜 이제 真的를 쓰지 않겠다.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와라는 단어는 哇塞,哇塞. 뭐예요? 这价格, 价格는 가격이죠. 정말 싸다. 근데 뒤에 보면 太便宜了. 근데 实在是太便宜了. 와, 这价格实在是太便宜了. 이러면 중국인스러워집니다. 자, 그랬더니 B가 이야기하죠. 큰맘 먹고 멋지게 이야기합니다. 그래. 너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 돈은 내가 낼게. 그럼 아까 전에 했던 거 기억나죠? 사고 싶은 거 사라. 그럼 앞에 표현은 想买什么就买什么. 근데 이걸 모르고 随便买吧 이렇게 하지 말자고요, 우리. 됐죠? 想买什么就买什么.钱 돈은 멋지게 말하죠. 我付 내가 낼게. 나 돈 많아. 이렇게 갑니다. 자, 부럽네요. 자, 두 번째 갑니다. 나나에게 물어봐. 나나에게 물어봐. 걔는 정말 대단한 애야. 그럼 중요한 건 뭐예요? 정말 대단해. 그럼 여기도 实在是가 나온다는 거죠. 자, 봅니다. 去问娜娜吧.去问 가서 나나에게 물어봐라. 나나는 她实在是太厉害了.实在是太厉害了.真的很厉害 이러지 말자고요, 우리. 자, 그 다음 갑니다. 알겠어. 지금 바로 가서 물어볼게. 예전에 배웠던 것 중에 하나 기억나세요? 지금 바로, 지금 바로 이 형태가 나오는데 보세요. 知道了，我这就去问他。这就，这就 이거 기억하라고 그랬잖아요. 我马上要去 이렇게 안 하고요. 这就去，这就去 아니면 这就过来 예전에 했던 거 기억나세요? 택시를 탔던 장면들 기억이 좀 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활용 네 번째. 나는 아직도 배우고 있어. 여전히라는 단어가 나올 것이고 배운다라는 표현 간단하게 갑니다. 我还在学呢. 시작. 我还在学呢. 이걸 외우세요. 还在什么什么呢. 그러면 조금은 툭툭 던지는 멘트로 나 뭐뭐 하고 있어 여전히. 나 지금도 보고 있어. 그럼 뭐라 그래요? 나 문쌤 수업 보고 있는데 我还在看呢. 문쌤 수업 듣고 있는데 我还在听呢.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우와, 너 정말 대단하다. 真的가 아니라 实在是什么什么. 뒷문장 가요. 지금까지 하고 있다니. 지금까지 견지하고 있다니. 견지하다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坚持,坚持. 자, 마무리해 볼게요. 와, 你实在是太棒了. 棒이라는 단어 다 아시죠? 대단하다, 멋지다. 你实在是太棒了. 지금까지. 근데 뜻밖의라는 부사 하나를 사용했어요. 竟然,竟然. 뒷문장 坚持到今天.
坚持到今天. 그러면 앞에 동사 坚持 견지하다, 到 언제까지, 今天 아니면 지금까지 견지해 왔다. 그럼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坚持到现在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 강의 계속 듣고 계시잖아요. 지금 이런 모든 행위들이 坚持到现在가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역시 마찬가지 테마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대화가 이루어지는지 한번 볼 텐데, 자, 혜선이가 이야기합니다. 오랜만에 쉬는데 얼굴 한번 보자. 날씨가 정말 대박이야. 그랬어요. 오랜만에 쉰다. 그럼 오랜만에를 뭐라고 할까 고민을 좀 할 필요가 있고요. 얼굴 한번 보자. 그럼 뭐 그냥 见面 이러고 말 것이냐. 그게 아닐 수 있죠. 그 다음 날씨가 진짜 대박이야. 여기서는 实在是를 써먹을 수 있겠죠. 자, 그랬더니 네가 부르면 나는 무조건 나가. 어디서 볼까? 어디서 볼까? 고민하시고, 근데 우리 둘만 만나는 거야? 그랬더니 또 마음이 아프죠? 아니, 이미 5명의 친구한테 연락했는데 또 이랬어요. 아, 이러지 좀 말지. 왜 이렇게 애를 태울까요? 자, 봅니다. 여러분. 충격요법 보는 거야. 얼굴 한번 볼까? 그러면 보다니까 要不要见面 요렇게 끝나면 띠 이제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보세요. 어디서 볼까? 그럼 뭐 기본적으로 在哪儿见,在哪儿见 이제 이러지도 않는다는 것. 그럼 한번 정답을 찾아서 떠나 보겠습니다. 자, 단어부터 먼저 한번 살짝 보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봅니다. 자, 동그라미를 좀 치시고 예전에 한 적이 있어요. 难得,难得 얻기 어렵다. 그래서 얻기 어려운 기회를 뭐라고 그랬어요? 기억납니까? 기억하세요? 难得的机会. 좋습니다. 难得的好机会. 얻기 힘든 좋은 기회. 그 다음 하나가 드물다. 그 다음 뭐예요? 모처럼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难得见面 그러면 모처럼 만나는데 혹시 제 수업을 모처럼 듣고 계시는 건 아니죠? 难得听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休假 시작. 休假 중국인만 사용하는 단어 휴가라는 단어입니다. 休息 우리는 그냥 休息라고 하잖아요. 근데 중국 회사원들은 休假 요런 단어를 써요. 됐죠? 그 다음 갑니다. 聚 동그라미 치세요. 聚 만나다 모이다라는 특별한 단어고요. 그 다음 随时随时 여러분 随时는 언제든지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随地 땅지자를 붙이면 어디서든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어떻게 많이 쓰냐면 随时随地都可以. 저 따라해 보실래요? 随时随地都可以 무슨 말입니까? 언제 어디서든 괜찮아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문장 보시면 来我家玩吧. 우리 집에 와서 놀아라. 随时欢迎 많이 쓰는 표현 随时欢迎 무슨 말일까요? 언제든 환영해. 놀러와. 언제든 환영해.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 随时联系我.随时联系我 무슨 말입니까? 언제든 전화해. 이런 말이죠. 자, 우리는 이제 정답을 찾아서 갑니다. 자, 오늘 수업의 중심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자, 보세요.
오늘 오랜만에 쉬는데 얼굴 한번 보자. 그럼 바로바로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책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자, 今天 오랜만에 쉰다. 모처럼 쉰다. 그럼 뭐예요? 难得休假. 됐죠? 难得休假. 중요한 건 여기 있습니다. 咱们出来聚聚. 시작. 咱们出来聚聚. 전화하는 거예요. 你干什么呢? 뭐 하냐? 出来跟我见面吧. 이러지 말자고요. 聚聚. 이거 하나 명심하고요. 날씨가 대박입니다. 天气实在是太好了。天气实在是太好了。真的太好了 하지 않는 거 명심하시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네가 부르면 언제든 좋아. 你叫我. 네가 날 부르면 我随时都可以. 시작. 你叫我，我随时都可以. 뒷문장 볼게요. 장소를 정하자. 咱就. 우리는 그럼 约个地点吧.约个地点吧. 요거 하나 명심하십시오. 장소를 정하자. 그런데 우리 둘만 보는 거지 회심의 한방 질문 기대하는 마음으로 不过 저번 시간에 배웠죠. 不过 그런데 今天就我们俩见的吧. 그랬어요. 오늘은 우리만 보는 거지. 그랬더니 띠리리 뭐래요? 不是，我已经跟5个同学 5명의 친구에게 联系好了 연락했는데 마음이 아픕니다. 자, 중요한 거 보겠습니다. 자, 집중적으로 분석할게요. 咱们出来聚聚. 여러분 聚라는 단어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만나자, 모이자라고 표현하는 회화체는 聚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干嘛呢?咱们出来聚聚. 전화통화하는 거예요. 뭐 하고 있어? 우리 얼굴 한번 보자. 그러면 咱们出来聚聚. 그냥 편하게 외우자고요. 咱们出来聚聚.咱们出来聚聚. 자, 그 다음에 하나의 공식을 보세요. 聚在一起.聚在一起. 보세요. 好朋友聚在一起聊天特别开心. 여러분 聚在一起는 함께 모이다라는 그냥 고정적인 패턴입니다. 따라합니다. 聚在一起. 시작. 聚在一起. 오케이. 마지막 보겠습니다. 约个地点. 여러분 约个地点은 장소를 정하자인데 시간을 정하자 할 때도 그냥 约个时间 이러시면 됩니다. 约个时间. 그래서 마지막 咱们明天得见面. 우리는 내일 만나야 하는데 约个时间和地点吧. 시작. 约个时间和地点吧. 이런 말입니다. 약속 시간과 장소를 정하자. 이런 거죠. 자, 저희들도 시간은 항상 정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约个时间 하셔서 매일매일 동일한 시간에 제 강의를 들으시고 공부하십시오. 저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谢谢大家.